하루 세 번 삼 분 돈이 될 종목 스포해드립니다. 주식 스포일러 시황중계 하현정입니다. 매주 목요일 황금맥 잡아 수익을 극대화하는 나현후 대표와 오후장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양시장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코스피가 이천오백육십 선에서 등락을 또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 전해주시죠.
네, 먼저 미국 증시는 연준 의장의 매파 발언이 부담으로 작용했지만 어, 대형 기술주들의 상승 영향으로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국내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어, 하락 종목 수가 압도하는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어, 지금 조정에서의 스탠스는 매도보다는 잘 견뎌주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 이유로는 어, 코스피의 경우 지지선은 육십일 선에 위치하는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내외이기 때문에 이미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어, 숨고르기가 나온다고 이렇게 매도하시기보다는 참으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눌림을 주고 있지만 추세를 훼손하는 눌림이 아니고 기술적으로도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시장은 역시 성장주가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오늘 섹터로는 반도체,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마이크론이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 시간의 상승이 나왔고 어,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증가에 따라 기가비스, 레이저셀, 인텍플러스 등이 강세고요. 어, 미국의 조비 에이, 어, 에비에이션이 전기 에어택시 비행 테스트를 시작하기 위해서 연방 정부로부터 비행 허가를 승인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파이버프로, 제이씨현 시스템, 베셀 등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매도보다는 보유 전략이 유효하다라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이 오후장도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로 전략 잘 세워야 할 텐데 상승이 예상되는 기대주 스포 부탁드립니다.
네, 무엇보다 시세의 중심은 성장주가 주도하고 있고 어, 따라서 중소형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먼저 화장품 등 이커머스 쇼핑몰 사업을 하는 업체로서 전 세계 약 백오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실리콘투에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로는 전기차 보급 확대에 따른 전기차 충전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전기차 충전기를 개발해서 이렇게 이런 사업들을 하고, 충전 사업을 하고 있는 동양 이엠피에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봇 자동화 시스템 업체로서 어, 스마트 팩토리 확대에 따른 수혜와 함께 현대 기아와 지엠에 납품하고 있는 에스피 시스템스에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현후 대표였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오늘 또 돈 되는 정보 드리는 시황중계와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